니들 그거 알아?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 형님이 아내를 위해 남긴 유언이 하나 있다고? 내 재산의 구십 퍼센트는 에스앤피 오백에 나머지 십 퍼센트는 미국 채권에 투자하라. 왜 그런 거냐고? 버핏 형님은 미국 주식과 국채를 최고의 투자처로 보거든. 선진국에서는 매년 물가가 오르면서 화폐 가치가 이 퍼센트씩 떨어지니 손해 안 보려면 최소 그만큼 수익을 내야 한다는 거지. 에스앤피 오백은 미국 대표 기업 오백 개에 분산 투자하는 거라 미국 경제 성장과 인플레이션에 투자하는 셈이야. 놀랍게도 평균 수익률이 연 칠에서 십 퍼센트라니 말 다 했지? 근데 주식만 들고 있으면 너무 출렁거리잖여. 그래서 버핏 형님은 안정성을 위해 채권을 추천했어. 국채는 변동성이 낮고 이자도 꼬박꼬박 나오니까 경제 위기에도 끄떡없다는 거지. 그럼 우리 같은 투자자는 뭐 해야 되냐? 경제 상황에 따라 비중을 조절해야 돼요. 경기가 바닥일 땐 에스앤피 오백 비중을 늘리고 경제가 둔화될 땐 미국 채권 비중을 늘리라는 거지. 미국 연준의 기준금리를 잘 보라는 거예요. 금리가 더 이상 안 내려가면 경기가 회복할 조짐이고 금리를 내리기 시작하면 경제가 둔화될 신호라는 거지. 물론 세상에 완벽한 전략은 없지만 금리를 힌트 삼아 또 자산 비중을 조절하면서 큰 그림을 갖고 투자하면 성공 확률이 높아질 거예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트럼프가 대통령 취임 앞두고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를 출시했대요. 근데 이게 단 이틀 만에 시총 십칠조를 돌파하면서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어요. 비트코인이 칠조 돌파하는데 사 년 걸렸는데 이건 하루 만에 칠조를 돌파하더니 이틀째 더 올라서 십칠조라니 진짜 역대급 아니냐? 처음엔 이거 해킹 아니냐? 의심도 많았지만 야수의 심장을 가진 한 트레이더가 십오억 투자로 사백삼십억 수익을 인증하면서 판 뒤집혔슈. 초기에 칠 달러 넣어서 백만 달러 벌었다는 사람도 나왔고요. 트럼프 본인도 축하 파티에서 이 밈코인을 공식 발표했는데 총 공급량 중 팔십 퍼센트는 트럼프 소유라고 하네요. 그 가치가 무려 칠십조 원으로 예상된다니 이게 현실인가 싶지만 트럼프라면 또 뭐든 가능하지 않겠슈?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삼성전자 올해 주가 십만 원 갈 것 같냐고? 솔직히 작년엔 상황이 안 좋았어. 작년 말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오백사십팔조였는데 일 년 만에 백육십조 증발해버렸지. 주가가 삼십일 퍼센트 빠진 게 크고 삼성 에스디아이, 삼성물산, 호텔신라 같은 계열사들도 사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으니 그룹 전체가 고전했단 말이야. 왜 그랬냐면 에이치비엠 메모리는 하이닉스에 밀리고 비메모리 쪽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앞서 나가면서 경쟁력에 금 가기 시작했지. 외국인 투자자들은 하반기에만 십팔조 원어치 주식을 팔아치우면서 역대 최장 순매도 랠리를 기록했어. 증권사들도 올해 주가 반등 어렵다면서 목표 주가를 줄줄이 낮추고 있는 상황이야. 삼성 이티에프까지 떨어지고 악재가 한둘이 아니었지. 그렇다고 삼성전자가 끝난 건 아니요. 올해는 삼성전자가 반격에 나선다고 미래 로봇 개발로 새로운 사업 전략을 짜고 용인 반도체 산업단지를 통해 해외 시장까지 공략하려고 하거든. 이제 중요한 건 기술력이야. 메모리에서 티에스엠씨, 하이닉스와의 경쟁을 얼마나 따라잡느냐, 그리고 신사업에서 성장 동력을 확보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지. 떡상을 기대하기는 이르지만 하락세가 끝나고 반등의 신호가 올 가능성은 충분히 있단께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요즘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에 돈을 미친듯이 쏟아붓고 있다는 거. 왜 그러냐고? 에스엠알은 크기가 작고 안전한 데다 공장에서 만들어서 현장에서 조립만 하면 되니 효율적이거든. 게다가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안정적으로 전기 공급이 가능하니 전기 먹는 괴물 에이아이 시대엔 딱 맞는 거지. 국제에너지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에는 전 세계 데이터센터 전력 소비량이 일 테라와트시까지 늘어날 거라 하잖아. 에이아이가 폭발적으로 성장하면 전기가 얼마나 필요한지 상상도 안 간단께요. 그래서 빅테크들이 에스엠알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주목할 회사들 몇 개 알려줄게. 뉴스케일 파워 전 세계 유일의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로부터 설계 인증을 획득한 회사고, 오클로 오펜 에이아이 씨이오 샘 알트만이 투자한 소형 모듈 원전 개발 기업, 미래의 핵심 기술을 이끌 회사라 기대되고, 콘스텔레이션 에너지, 마이크로소프트랑 이십 년 전력 공급 계약을 맺은 미국 일 위 원자력 발전 기업, 에이아이가 전기 귀신처럼 전력 잡아먹는 시대에 에스엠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알겠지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절망에 사서 환호에 팔아라라는 말 한 번쯤 들어봤지? 이게 시장이 비관적일 때 매수하고 긍정적일 때 매도하라는 뜻인데 이걸 실천하려면 경제 사이클부터 이해해야 한단께요. 경제 사이클은 회복기, 확장기, 둔화기, 침체기 이렇게 네 단계를 거쳐 돌고 돌아. 끝없이 오르는 경제는 없고 끝없이 가라앉는 침체도 없다는 거예요. 경기가 과열되면 결국 둔화가 찾아오고 침체를 겪으면 다시 회복기로 돌아오지. 문제는 지금이 어떤 국면인지 백 퍼센트 정확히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거요. 만약 그게 가능하다면 우리 모두 저점에서 사고 고점에서 팔아서 실패 없는 투자를 하겠지요. 그렇지만 경제 사이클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이유는 뭐냐? 맥락을 알고 투자해야 절망에 팔고 환호해 사는 실수를 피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자산 보유를 적절히 조정하면서 시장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거든. 그러니 회복기, 확장기, 둔화기, 침체기가 어떤 계기로 찾아오고 각 단계에서는 어떤 자산을 보유해야 하는지 알아야 똑똑하게 대응할 수 있는 거지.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한국은행이 오늘 기준금리를 삼 점 영 퍼센트로 동결했어요. 시장에서는 한 번 더 금리 인하를 기대했지만 환율 압박 때문에 이 결정을 내린 거라요. 쉽게 말하면 물가는 잡아야겠고 환율은 올라가니 최악은 피하려는 선택이요. 환율이 오르면 수입 물가가 뛰고 이게 전기료부터 휘발유, 심지어 책 가격까지 전반적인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는 거 아니요. 게다가 부동산 경기 침체, 고금리로 인한 부채 이자 부담까지 더해지니 소비도 어려워졌슈. 지금 사람들은 외식도 안 하고 교육비까지 줄이고 있단 말이에요. 결국 경제가 회복하려면 정책이 필요한디 지금은 눈에 띄는 대책도 없고 기업들도 투자를 멈추고 눈치만 보고 있구먼요. 특히 지방 제조업과 부동산은 상황이 심각한디 고용도 안 늘어나고 청년들 일자리 찾기도 어렵게 됐슈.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고용 안정성에 대한 믿음을 줘야 사람들이 소비를 하고 경제가 선순환으로 돌아간다 이 말이요. 그러니 정책 리스크를 줄이고 믿음을 심어주는 게 급선무라고 하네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삼성전자 미국에서 받기로 한 보조금이 대폭 가겠다는 소식. 원래 구조 이천억 원 받을 예정이었는데 육조 구천억 원으로 이십육 퍼센트나 삭감됐단다. 이게 이조 삼천억 원이나 덜 받게 된 거요? 삼성이 애초에 사백억 달러 투자하기로 했다가 삼백칠십억 달러로 칠 퍼센트 줄였다고 보조금을 이십육 퍼센트나 깎은 거 솔직히 말이 되냐 싶은데 바이든 정부가 트럼프 재선 전에 서둘러 확정하려고 줄인 것 같단 말이요. 그래도 삼성은 보조금 비율 십이 퍼센트로 티에스엠씨 십 퍼센트, 인텔 칠 퍼센트에 비하면 높은 편이긴 하단다. 이 돈으로 이천이십육 년부터 텍사스 공장을 가동해서 미국 내 고객 수요에 대응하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우겠다는 계획이요. 근데 이거 보조금 받으려면 진짜 머리 터지게 힘든 거 알아요? 트럼프가 재선되면 더 미뤄지거나 안 줄 가능성도 있잖요. 그러니 그만큼 받은 것도 다행이다 싶어야 할 판이야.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일 년에 돈을 두 배로 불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데 다들 관심 많지? S and P 오백처럼 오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집중 투자해서 더 큰 수익을 내고 싶다 이 말이요. 근데 어디에 투자할지 모르겠다고? 그럼 내가 한 가지 팁 알려줄게. 맛집에 가면 남들이 다 먹는 인기 메뉴를 시켜야 실패가 없잖요. 투자도 마찬가지요. 남들이 선호하는 종목에 투자하면 반 이상은 먹고 들어가는 거요. 그래서 오백 개 말고 상위 스물다섯 개만 골라 투자해볼까? 매월 말 기준으로 한국예탁결제원 보관금액 상위 스물다섯 개 종목을 추려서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있단다. 이건 국내 투자자들이 해외 주식 중 가장 선호하는 종목들을 모아서 알아보고 공부할 필요 없이 떠먹여주는 거예요. 이 이티에프는 종목당 최대 비중 이십 퍼센트로 제한하고 매월 rebalancing을 통해 시장의 선호도 변동에도 유연하게 대응해. 이천이십사 년 수익률 무려 구십팔 퍼센트, 적립식으로 투자해도 육십이 퍼센트나 되고 국내 전체 수익률 일 위를 차지했단다. 이름은 바로 카우닥스 미국 사학개미 이티에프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십만 전자를 외치던 삼성전자 요새 주가가 오만 원대까지 추락했슈. 반도체의 왕자였던 삼성이 에스케이하이닉스한테 밀리면서 구조조정설까지 돌 정도로 상황이 안 좋다니까요. 특히 에이아이 시대 핵심인 에이치비엠삼 반도체 납품에 실패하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그 시장을 싹쓸어가슈. 이러다 보니 삼성전자는 전이 위기론에 휩싸이고 파운드리 부문에서는 인원 최대 삼십 퍼센트 감축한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겨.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전고점 이십오만 원을 바라보며 날아오르고 있지 않아요? 그동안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겠다던 삼성이 이제 그 꿈도 희미해진 거 아니겠슈? 우리 재용이 형이 삼성을 다시 부활시킬 수 있을지 니들 생각은 어떠냐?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코인으로 백사십칠억을 번 대구코인이 자기만의 매매법을 공개했는데 잘 들어봐라. 첫 번째, 고배율은 절대 하지 말라. 해도 최대 여덟 배까지만 하는 거요. 두 번째, 포지션 진입할 땐 손절 라인을 딱 잡고 들어가야 한다. 세 번째, 충동적으로 매매하지 말고 계획적으로 해라. 대구코인은 방에 화이트보드까지 들여놓고 계획을 적어서 항상 상기했단다. 네 번째, 포지션을 오래 홀딩하고 매매 횟수를 확 줄여야 한다. 다섯 번째, 백 불, 이백 불 먹으려고 하지 말고 백 불, 천 불 먹을 자리를 노려라. 여섯 번째, 추세 매매를 기본 원칙으로 해야 한다. 자리를 놓쳤다면 과감히 추세 추격 매매를 해라. 일곱 번째, 포지션을 오래 못 들고 정신없이 차트만 보는 사람은 그냥 일 분봉, 십오 분봉이나 봐라. 여덟 번째, 단타 scalping은 주단위 수익률을 절대 따라잡을 수 없다. 아홉 번째, 단기간에 부자 되려 하지 말고 몇 년을 보고 계획적으로 해라. 열 번째, 차트를 믿을 바엔 차라리 예수를 믿어라. 열한 번째, 어떤 절망 속에서도 포기하지 말고 불굴의 의지로 극복해야 성장한다. 돈 잃었다고 잠이나 자면 복구는커녕 그냥 끝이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미국 주식 시작한 지 일 년 반 만에 키움증권 투자대회 이후에 무려 이백구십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한 대학생이 있다는데요. 이름이 정창규라요. 독학으로 이뤘다니까 진짜 대단한 거 아니요? 그 성공 비결? 딱 세 가지로 정리해볼게요. 일. 소형주와 기술적 분석. 미국 소형주를 중심으로 단타랑 스윙 매매를 했는데 레딧 같은 미국 커뮤니티에서 정보 찾고 위블랩으로 과거 일에서 이 년 차트를 철저히 분석했대요. 매일 꾸준히 차트 공부한 게 기본이라요. 이 지지 저항선과 볼린저 밴드 활용. 전저점 전고점을 기준으로 지지선과 저항선을 설정하고 장 시작 삼십 분 후나 마감 삼십 분 전에 매매했대. 특히 볼린저 밴드로 쌍바닥을 찾거나 실적은 좋은데 주가가 떨어질 때 과감히 매수했대요. 삼. 손절 철저히 지킴. 지지선 이탈 시 바로 손절하고 최대 손실은 십 퍼센트로 제한했대. 반대로 볼린저 밴드 상단이나 저항선 닿으면 바로 매도하면서 수익을 확실히 챙겼다더라고. 결국 답은 공부랑 연습이라요. 정창규도 지금도 배우고 있다니 말 다 했죠? 니그들 시작도 안 하고 불평만 하지 말고 작은 관심부터 가져봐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워런 버핏 투자 철학의 제일 원칙은 절대 돈을 잃지 마라. 제이 원칙은 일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라는 거. 이 원칙이 최근 일본 종합상사 투자에서도 제대로 빛을 발했다니까. 버핏은 일본의 오 대 종합상사 사업이 이해하기 쉽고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본 거야. 게다가 배당도 팍팍 주고 연평균 십오 퍼센트 성장한다고 판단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관심을 갖고 투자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 이십이조 원을 투자했대. 여기서 버핏의 천재성이 빛나는 부분은 버크셔 해서웨이의 신뢰를 바탕으로 일 점 오조 엔 채권을 매우 낮은 금리로 발행했어. 이 돈으로 저평가된 종합상사 주식을 사들이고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금으로 채권 이자를 갚는 구조를 만든 거지. 게다가 엔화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던 시점에 채권을 발행한 덕에 채권 이자보다 배당금이 더 많아졌어. 그러니까 일본 종합상사가 성장하기만 하면 손해볼 일이 없는 구조가 된 거지. 제이의 버핏이라 불리는 차마스는 이를 공짜로 빌린 돈으로 우량 기업의 배당을 받는 완벽한 투자라고 표현했어. 심지어 버핏은 이 종합상사 주식들을 영원히 보유할 계획이라고 인터뷰에서 밝혔어. 역시 워런 버핏 클래스는 다르다니까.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주식 투자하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름 워런 버핏. 주식 투자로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된 전설 같은 인물이요. 근데 웃긴 게 이 양반을 가치 투자 꼰대이라 부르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 알아? 그 이유가 단순해. 버핏의 투자 원칙은 가치 투자. 뛰어난 기업을 적정 가격에 사서 장기 보유하면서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하는 거지. 근데 장기로 보유하다 보면 경제 위기 때 자산이 일시적으로 줄어드는 건 피할 수가 없잖여. 이때마다 버핏 시대 끝났다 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꼭 나타난다니까. 더 재밌는 건 단기 투자로 떼돈 벌었다고 으스대던 사람들이 버핏 방식을 구식이라며 비웃다가 결국엔 시장에서 사라져버린다는 거. 그리고 또 다른 신흥 투자자들이 나타나 버핏을 조롱하고 그들도 사라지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요. 근데 버핏은 그런 소리엔 신경도 안 쓰고 여전히 세계 최고 투자자로 자리 잡고 있잖여. 진짜 부자들은 조용히 자기 길 간다니까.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작년 엔비디아가 백칠십삼 퍼센트나 올라서 난리 났다고들 했는데 사실 그거 아무것도 아니요. 구백 퍼센트 떡상한 전설의 미국 주식이 있다는 거 알아? 바로 앱노비나 플러빈이라는 회사요. 앱노비는 모바일 앱 개발자를 위한 에이아이 기반 광고 플랫폼을 운영하는 기업인데 이 광고 엔진 하나로 매출을 폭발적으로 늘렸다니까? 삼 분기 매출만 봐도 삼십구 퍼센트 상승, 소프트웨어 플랫폼 매출은 무려 육십육 퍼센트나 떡상했어. 작년에 S&P 오백 편입이 무산되면서 주가가 십오 퍼센트나 떨어졌지만 이게 뭐다? 오히려 기회라는 거? 파이퍼 샌들러는 앱로빈 목표 주가를 사백 달러까지 보고 있고 웨드부시 증권은 모바일 게임 광고 시장이 앞으로 십 년 내 오백억 달러로 트리플 성장할 거라고 예측했다니까. 구백 퍼센트 떡상한 주식, 이거 진짜 쉽지 않거든? 떡상에 초록불 들어온 거 보이냐? 이거 놓치면 평생 후회할지도 모른다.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도요타가 엔비디아랑 손잡고 차세대 자율주행차를 만든다고? 엔비디아의 차량용 반도체 드라이버 에이지엑스를 활용해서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 중이래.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요. 일본 시즈오카현에 있는 도요타의 에이아이 스마트 시티, 우븐시티 들어봤어? 이게 그냥 도시가 아니라 자율주행, 로봇, 에이아이 기술이 자유롭게 실험되는 살아있는 실험실이요. 여기서는 발명가들이 제약 없이 첨단 기술을 테스트할 수 있대. 현재 일 단계가 완공돼서 도요타 직원과 가족 삼백육십 명이 입주 예정이래. 자율주행 휠체어, 인공 반려동물 같은 기술은 물론이고 우주랑 항공 모빌리티까지 포함한 프로젝트들도 진행 중이라니. 도요타 진짜 스케일 어마어마하지 않음? 참고로 도요타는 이미 민간 우주 스타트업에 사천사백만 달러 투자했거든. 우븐시티에서 우주로켓 개발까지 할 계획이라니까 이쯤 되면 테슬라랑 한판 붙는 거 아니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현대차가 이번 씨이에스에서 엔비디아랑 전략적 파트너십 발표한 거? 이게 단순히 차량 기술 얘기가 아니요. 엔비디아 에이아이 기술을 끌어다 제조, 로봇 디지털 생태계까지 싹 혁신하겠다는 거요. 예를 들면 옴니버스 플랫폼으로 설계부터 제조까지 효율성 뽕 뽑고 비용 팍팍 줄인다고. 그리고 현대차가 인수한 보스턴 다이내믹스 그 로봇 회사 알지? 여기서도 기술력 쌓아서 경쟁력 제대로 챙기고 있음. 자율주행 기술도 빼놓을 수 없어. 현대차 신차에 엔비디아 드라이버 플랫폼 탑재해서 에이아이 기반 자율주행 기술 계속 발전시키고 있거든. 거기다 국내엔 이십사조 원이나 투자하면서 내수 시장도 확실히 챙기고 있다니까. 정의선 회장은 더 멀리 보고 트럼프 이 점 영 시대까지 대비 중. 트럼프 취임식에 백만 달러 기부하면서 미국이랑 관계도 잘 이어가고 있음. 역시 믿고 보는 의선이 형. 미래 준비는 국장에서 진짜 보기 드문 레벨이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미국 증시는 장기적으로 우상향하니까 레버리지 이티에프에 투자하면 무조건 이익이라는 사람들 많더라. 근데 진짜 그게 그렇게 쉬운 줄 아는 거요? 오늘 이거 제대로 짚어보자. 일반 이티에프는 기간 수익률을 추정하는 반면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일간 수익률로 움직인다는 거 기억해야 돼. 예를 들어볼게. 내가 투자한 지수가 오늘 백에서 십 퍼센트 올라 백십이 됐다가 다음날 구 점 일 퍼센트 떨어져서 다시 백으로 돌아왔다고 치자. 지수는 그대로니 일반 ETF 투자자들은 수익도 손해도 없겠지. 근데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달라. 첫날 십 퍼센트 상승에 두 배로 올라서 백이십이 됐는데 다음날 구 점 일 퍼센트 하락에 두 배인 십팔 점 이 퍼센트가 빠지면서 최종적으로 구십팔 점 이가 돼. 결과적으로 지수는 그대로인데 내 계좌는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손실이란 말이요. 이게 바로 레버리지 효과의 진짜 함정이요. 특히 횡보장이나 하락장에서 이런 손실이 반복되면 큰 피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니까 레버리지 이티에프는 장기적 우상향보다는 단기적으로 시장이 한 방향으로 확 움직일 때 수익을 노리는 전략이 맞는 거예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요즘 대기업 경영진들 연봉 보니까 눈이 휘둥그레진다요. 먼저 비트코인에 올인 중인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 연봉이 십일억 오천만 원인데 월급 들어올 때마다 풀매수 중이라요. 씨에프오는 무려 육십억 가져가고 있다는데 비트코인 신앙은 돈으로 하는 건가요? 이제 쿠팡으로 넘어가 볼까요? 범석이 형 씨이오는 이십오억, 씨에프오는 삼십육억 가져가는데 이 정도는 이해해줄 수 있다 치자고요. 근데 문제는 요즘 핫한 아이온큐 양자 컴퓨터 관련 기대감만으로 시총 십이조 찍은 이 회사 씨이오가 이십억이나 받아간다는데요. 심지어 씨에프오는 무려 백이십칠억. 연구개발비는 쥐꼬리만큼 쓰면서 개미들 믿음으로 존버하게 만든다니 이런 걸 보고 진짜 월급 루팡이라고 하는 거 아니겠슈? 자, 냉정히 생각해보자고요. 이거 진짜 투자 가치 있는겨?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돈나무 누나로 유명한 캐시 우드가 이천이십오 년에 새로 비중을 늘린 주식이 있다는데 세 가지가 뭔지 알려줄게요. 캐시 우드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테슬라 맞지? 기술 혁신주에 투자하는 걸로 유명한 양반인데 평가는 극과 극이라요. 어떤 사람은 선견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사기꾼이라고 하지. 근데 실제로 그녀의 에이알케이케이 ETF 지난 오 년 수익률은 십 퍼센트도 안 돼요. 그래도 미래는 또 모르는 법 아니겠어? 자, 그럼 이번에 새로 비중을 늘린 주식 세 가지. 일 번 아마존 전자상거래 황제, 이 번 겟업 개발자들 사랑하는 협업 툴, 삼 번 Pacific Biosciences of California 바이오 혁신 꿈꾸는 기업. 어때요? 캐시 누나의 선택에 동의하는겨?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주식시장이 폭락해도 수익 내는 부자들, 그들만 아는 비밀 무기가 있다는 거? 그게 바로 채권이야. 왜 부자들은 채권을 살까? 이유 세 가지로 정리해줄게. 첫째, 안정적이거든. 주식은 롤러코스터지만 채권은 꾸준히 이자를 줘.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주식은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폭락. 근데 채권은 플러스 육 퍼센트 올랐다고. 둘째, 예측 가능해. 삼성전자 실적 맞추기 어렵잖아. 근데 채권은 수학적으로 이자랑 만기 금액 계산 가능해서 훨씬 심플하다고. 셋째, 다양한 전략이 가능. 금리 떨어질 때 채권 가격 오르는 걸 노리거나 회사채로 연사에서 오 퍼센트 수익률 노리는 거지. 단, 신용등급 A 이상은 꼭 확인해야 해. 참고로 요즘 국내 회사채 시장이 불타고 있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동원산업 같은 곳은 모집 금액이 몇 배가 몰릴 정도라니까. 이천이십오 년엔 주식 말고 채권으로 통장 빵빵하게 만들어보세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국내 상장 이티에프랑 미국 상장 ETF 어디가 더 유리한지 사소한 차이에서 결정난다고. 첫째, 시간. 해외 투자할 땐 시차랑 서머타임 신경 써야 하지만 국내는 그런 거 필요 없으니 훨씬 편하다는 거. 둘째, 가격. 국내 주식 해외 거보다 훨씬 싸. 이십분의 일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소액 투자할 땐 국내 주식으로 조금씩 사모으는 게 부담이 적지. 셋째, 헤지 여부. 한국 주식은 헤지가 된 상품과 헤지 안 된 상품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 투자 전에 이거 꼭 확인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말고. 넷째, 세금. 국내 펀드 수익 십오 점 사 퍼센트 배당소득세를 내고 해외 주식 수익 일 년간 이백오십만 원 넘으면 이십이 퍼센트 양도소득세를 내게 돼. 즉 투자 금액이나 수익 규모에 따라 세금 차이도 무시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결론은 소액으로 시작하고 싶다면 국내 상장 이티에프로, 규모 키우고 싶다면 미국 상장 이티에프로 고민해볼 것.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트럼프 대통령이 십 일부터 모든 철강과 알루미늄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어. 우리나라 철강사들 큰 충격 예상되는데 과연 견딜 수 있을까? 트럼프 일기 때도 철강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려 했지만 우리는 협상을 통해 쿼터제를 적용받아 수출 물량을 제한하는 대신 무관세로 돌아섰지. 하지만 이번엔 쿼터제를 무시하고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돌리려는 것 같아. 미국의 철강 생산량은 약 팔천만 톤, 소비량은 일억 톤 정도로 약 이십오 퍼센트를 수입에 의존하고 있어. 반면 중국은 철강 생산량이 십억 톤 수준으로 미국보다 열세 배나 많아. 중국산 철강이 미국에 들어오면 미국 철강 산업은 큰 타격을 받을 거야. 그래서 트럼프는 미국 철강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관세를 부과하는 거지. 그렇다면 우리의 피해는 얼마나 될까? 포스코의 북미 수출 비중은 십오 퍼센트, 현대제철은 오 퍼센트 정도야. 만약 철강 가격을 십 퍼센트 다운시키면 포스코는 영업이익이 약 이조 구천억 원 감소해 적자 칠천억 원을 보게 되고 현대제철은 영업이익이 구십이 퍼센트 감소해 이백사십억 원 정도가 돼. 트럼프의 관세 부과로 미국 내 철강 가격이 오를 수 있지만 미국 경기가 침체되면 오히려 철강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어. 이 경우 우리나라 기업들의 손해는 더 커질 수 있지. 트럼프는 관세를 통해 세수를 늘리고 미국 철강 산업을 보호하려는 의도로 보여. 하지만 이로 인해 미국 내 제조업 일자리가 줄어들고 소비가 침체될 수 있어. 결국 우리나라를 포함한 다른 나라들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지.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엔비디아 실적 발표 앞두고 주가가 계속 오르는데 이게 진짜 실적 두 배 뛰어버릴 각이냐, 아니면 실적 좋아도 빠질 가능성이 크냐? 이거 확실하게 짚어줄게. 첫째, 실적은 계속 좋아. 엔비디아가 최근 몇 년 동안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찍어왔어. 이번에도 실적 자체는 나쁘지 않을 거란 말이지. 근데 문제는 이게 예상보다 잘 나와야 주가가 올라가는 거지 단순히 좋다고만 해서 오르는 게 아니라는 거. 둘째, 블랙웰 출하량 감소 리스크. 골드만삭스랑 모건스탠리가 엔비디아의 새로운 에이아이 칩 블랙웰 출하량이 올해 십팔에서 사십삼 퍼센트 줄어들 거라고 전망했어. 즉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미래 전망이 불안하다. 이러면 주가는 빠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셋째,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관건. 트럼프 행정부가 오천억 달러 약 칠백조 원 규모의 에이아이 인프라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야. 이게 현실화되면 엔비디아는 핵심 수혜주로 올라서면서 백사십 달러 돌파할 가능성이 높아져. 하지만 이건 당장 반영되는 게 아니라 이에서 오 년을 길게 봐야 하는 거란 말이지. 결론, 어떻게 매매할까? 지금 시장가로 사는 건 위험해. 단기 조정이 올 가능성이 크고 백에서 백이십 달러 구간에서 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훨씬 현명한 전략이야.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님들 그거 알아? 지금 미국에서 돈이 미친듯이 풀리고 있어서 주식시장이 떡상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 금리 높아서 시장에 돈이 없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데 실제로는 반대요. 엠투 지수, 즉 광의 통화량을 보면 이천이십사 년 중반부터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거든. 미국 재무부에서 대출 규제를 완화하면서 기업들이 자금을 더 쉽게 조달하고 투자 수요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음. 이게 무슨 의미냐? 시장에 돈이 계속 돌고 있다는 거고 결국 주식이랑 코인 같은 자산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는 거지. 한국에서도 금리 높은데 부동산 가격이 계속 오른 이유도 시장에 돈이 예상보다 많이 풀렸기 때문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일본 경제 상황이 안 좋아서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 커지면 미국 시장에도 충격 올 수 있음. 그리고 돈이 풀린다고 무조건 오르는 건 아니요. 기업 실적이 못 따라오면 거품 꺼지는 건 한순간이니까 조심해야 돼. 결국 투자할 때 엠투 지수, 기업 실적, 경제 지표 계속 체크하면서 해야 안전하게 돈 벌 수 있는 거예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한화오션 주가가 연초 대비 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오른 것 같아? 이유를 딱 정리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요. 첫째, 방산 플러스 조선 슈퍼사이클 진입. 미국이 법을 바꿔서 한국 조선업체에 군함 건조 맡길 가능성이 커졌어요. 원래 미국은 군함을 자국에서만 만들었는데 지금은 한국 없이는 군함 생산이 어려운 상황이라 법 개정을 추진 중이래요. 이게 통과되면 한화오션 수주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겠죠? 둘째, 케이 나인 자주포 플러스 다연장 로켓 등 방산 수출 증가. 한화오션이 속한 한화그룹 전체가 방산 강자인데 지금 케이 나인 자주포랑 로켓, 박격포까지 해외 수출이 확 늘어나고 있거든요. 이미 방산 매출의 해외 비중이 오십 퍼센트 돌파. 독일이랑 비교해도 가성비 최고라서 세계 점유율 일 위 찍고 있어요. 셋째, 그룹 지배구조 개편 계열사 실적 개선. 최근 한화가 그룹 내부 지배구조를 정리하면서 계열사들 간 돈 흐름을 최적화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력 사업들 실적도 빵빵하게 나오고 있어서 투자자들이 주목하는 거죠. 결국 방산 플러스 조선, 미국 수주 기대감이 다 합쳐지면서 한화오션이 급등한 거예요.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금값이 또 사상 최고가를 갈아치웠다니까. 이번엔 이천구백 달러 돌파, 일 년 새 사십 퍼센트 폭등했어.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앞으로 더 오른다고? 이유는 딱 두 가지야. 첫째, 미국 주식시장이 위험한 수준까지 올라와서 지금 S and P 오백이 실제 경제보다 두 배나 비싸게 평가되고 있다잖아. 주식시장 거품이 언제 터질지 몰라서 다들 겁먹고 금으로 피신 중이라고. 투자 대가들이 지금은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할 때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 둘째, 세계 경제가 불안하니까 중앙은행들이 미친듯이 금을 사들이고 있어. 트럼프가 다시 관세 폭탄을 예고하면서 글로벌 무역전쟁 조짐이 보이고 각국 경제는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거든. 이런 상황에서는 안전자산인 금이 더 주목받을 수밖에 없지. 전문가들은 지금 상황이면 삼천 달러 돌파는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어. 만약 주식시장 거품이 터지고 무역전쟁이 본격화되면 금 가격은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모른다니까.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국민연금이 엔비디아 주식 백십구만 육천 주 팔아치웠고 애플도 칠십팔만 구천 주나 정리했어. 근데 그냥 현금화한 게 아니고 팔란티어, 브로드컴 같은 에이아이 특화 기업을 왕창 담았단 말이지. 이게 무슨 의미냐면 에이아이 산업이 하드웨어에서 소프트웨어로 이동 중이라는 걸 국민연금이 먼저 캐치했다는 거예요. 국민연금 작년 수익률 십오 퍼센트, 해외 주식 투자로만 삼십 퍼센트대 수익을 찍었는데 이런 초고수 전략 덕분이 아니었어? 이제 에이아이 시대는 반도체 하드웨어에서 데이터 소프트웨어 서비스 중심으로 흘러간다는 거 이미 국민연금은 알고 먼저 움직이고 있는 거지. 자, 이제 우리도 생각 좀 해봐야 하는 거 아니요? 에이아이 산업 투자 너네는 어떻게 보고 있냐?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그들 그거 알아? 요즘 오픈에이아이에서 만든 챗지피티가 요즘 난리잖아? 근데 문제는 오픈에이아이가 비상장 회사라서 직접 투자할 방법이 없단 말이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 간접 투자할 수 있는 세 가지 주식 알려줄게. 첫 번째, 마이크로소프트야. 오픈에이아이의 최대 투자자이자 전략적 파트너. 챗지피티 돌아가는 애저 클라우드, 에이아이 코파일럿까지 전부 엠에스 기술에 얹혀서 굴러가고 있어. 두 번째, 엔비디아야. 챗지피티 돌리려면 뭐가 필요하겠어? 바로 엔비디아 지피유지. 에이아이 모델이 발전할수록 더 많은 고성능 칩이 필요하니까 엔비디아는 앞으로도 핵심이 될 거야. 세 번째, 에이알엠이야. 반도체 설계의 강자. 오픈에이아이랑 직접적 관련은 없지만 엠에스랑 엔비디아가 에이알엠 기반 에이아이 칩 개발 중이라 앞으로 챗지피티에도 쓰일 가능성이 커. 오픈에이아이에 투자하고 싶다면 이 세 가지 주식 주목해봐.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경제 예측? 다 헛짓거려. 전설적인 투자자 피터 린치가 그랬단께. 경제 전망 믿느라 십사 분 쓰면 십이 분은 버리는 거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요. 근데 말이요, 평범한 우리 같은 일반인도 주식시장에서 절대 지지 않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아? 이걸 연구한 경제학자가 있거든. 그게 바로 뱅가드 그룹 창립자 존 보글이요. 이 양반이 주식 투자 연구를 했는데 단타 치면 확률이 낮고 길게 투자하면 수익 확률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요. 한 달 투자하면 수익 확률 육십이 점 오 퍼센트, 손실 확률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십 년 투자하면 수익 확률 구십사 점 팔 퍼센트, 손실 확률 오 점 이 퍼센트, 이십 년 투자하면 손해볼 확률이 거의 영 퍼센트. 천구백삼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S&P 오백 지수 보면 돈 딴 애가 압도적으로 많아. 미국 주식 지수에 길게 묻어두면 돈 벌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그리고 매달 적립식으로 이십 년만 투자해도 은퇴 걱정 따윈 필요 없어지는 거요. 그러니까 단기 수익 노리지 말고 길게 보고 가자고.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미국 반도체의 자존심 인텔이 인수설에 휘말리면서 주가가 오 일 만에 삼십팔 퍼센트 폭등했다고. 이게 인텔 역사상 최대 주간 상승폭이라는데 그만큼 시장도 충격받았다는 거지. 기술력도 밀리고 에이아이 시장에서도 뒤처지면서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 폭락한 인텔. 결국 경쟁사인 브로드컴과 티에스엠씨가 인텔을 쪼개서 인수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데 브로드컴은 반도체 설계를, 티에스엠씨는 파운드리 부문을 가져가려는 움직임이야. 말 그대로 인텔이 두 회사에 나눠서 팔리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지. 근데 변수는 트럼프야. 특히 인텔의 미국 공장을 티에스엠씨가 가져가는 건 국가안보 문제로 절대 불가라는 입장이라 쉽지 않아 보이는데 미국이 반도체 패권을 중국과의 경쟁에서 최우선으로 두는 상황이라 인텔의 미래도 완전히 불투명해졌어. 인텔 입장에서는 이렇게라도 팔리는 게 나을까? 아니면 끝까지 버티다 더 큰 위기를 맞을까? 반도체 업계의 대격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지켜봐야겠어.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워렌 버핏이 금융주를 대폭 줄이고 내수주로 방향을 틀었다는 거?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캐피털원 같은 금융주는 확 줄이고 대신 맥주 컨스텔레이션 브랜드, 피자 도미노 피자, 차량용 라디오 시리우스 엑스엠, 수영장 용품풀 같은 소비재 위주로 샀다. 이거 딱 보수적인 포트폴리오로 바꾼 거 아니냐? 그런데 더 놀라운 건 S&P 오백 이티에프까지 전량 매도했다는 점. 버핏이 평생 강조하던 S&P 오백 장기 투자를 이제 안 한다고? 이거 시장에 대한 신뢰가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도 있지 않겠어? 그리고 한국에서도 분위기 심상치 않다. 골드바 품절, 실버바가지 판매 중단. 한국에서 실물 금 수요가 스무 배 급증하고 금값에 김치 프리미엄 이십 퍼센트까지 붙었다고? 이거 다들 뭔가 대비하는 거 아니냐? 한편 미국은 대량 해고 현실화. 트럼프 연방 공무원 이십만 명 감축 선언하고 칠 점 오만 명이 벌써 퇴직. 꿈의 직장이 하루아침에 악몽으로 바뀌고 워싱턴 부동산 매물도 급증 중이라는데 이 모든 게 단순한 우연일까? 금융주 매도, 금값 급등, 대량 해고. 이제 글로벌 경제의 큰 흐름을 제대로 지켜봐야 할 때다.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요즘 미국 증시 분위기 심상치 않아요? 작년까지는 빅세븐이 증시를 씹어먹었는데 요즘은 분위기가 확 바뀌고 있단께? 빅세븐 중 다섯 개가 올해 수익률 마이너스를 기록해버렸고 메타랑 엔비디아 빼면 전부 파란불 켜졌어. 특히 테슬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폭락, 팔란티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단 말이요. 그래서 이제 미국 독주체제 흔들리는 거야? 미국 증시가 조정받는 사이 중국, 유럽, 한국 증시는 반등 중. 홍콩 기술주, 유럽 방산주, 한국 코스피까지 불장 분위기라고? 그럼 이제 미국 주식 끝났다? 아니요, 미국이 여전히 강하지만 지금이 변동성 구간이래요. 이에서 삼월은 원래 변동성 터지는 시기라서 매수 타이밍 잘 잡아야 해요. 지금이 찬스일 수도 있으니까. 미국 빅테크 주식들 십에서 삼십 퍼센트 빠진 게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기회라니까요. 조정 올 때마다 분할 매수 전략이 중요하다 이 말이요. 미국 증시가 흔들릴 땐 침착하게 기회를 잡아야 해요. 무조건 겁먹고 손절할 게 아니라 변동성 지나면 반등도 세게 온다고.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 니들 그거 알아? 오늘 미국 증시 또 하락하면서 오 주 만에 최저치 찍었다야. 소비자 신뢰지수가 큰 폭으로 떨어지면서 경기 침체 우려가 커졌거든. 나스닥은 이번 주 내내 밀리더니 결국 구월 이후 최대인 오 퍼센트 넘게 빠졌고 매그니피센트 세븐도 십이월 고점 대비 십 퍼센트 넘게 밀려서 조정 국면에 들어왔다고 하더라. 소비 심리가 무너지는 게 제일 문제야. 월마트 실적 전망이 신통치 않다는 소식까지 겹치면서 투자자들이 불안해하는 분위기거든. 경기 버팀목이던 소비자 지출과 고용시장도 흔들리고 있다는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시장 전체가 위축된 상황이야. S and P 오백도 영 점 오 퍼센트 밀렸고 테슬라는 유럽 내 판매량이 사십오 퍼센트 가까이 줄면서 주가가 하루 만에 크게 내려갔어. 엔비디아랑 인텔도 미국 정부가 중국 반도체 규제를 더 강하게 밀어붙인다는 소식에 영향을 받아서 힘을 못 쓰고 있고, 반면에 슈퍼마이크로 컴퓨터는 상장 유지 확정되면서 시간 외거래에서 급등했다고 하더라. 십 년물 국채 금리는 사 점 이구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시장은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어. 엔비디아가 기술주 반등에 키를 쥐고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번 실적이 시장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어. 경제 흐름이랑 글로벌 트렌드 더 궁금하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하루 일 분만 경제 공부하면 다 같이 부자 되는 거예요.